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독한 영가입니다. 저녁인데요. 파도와 경치를 즐기기 위해서 커피 한 잔 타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말이 많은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대학교 학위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전에도 제가 대학 학위 관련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거기에 좀 더 부연하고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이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학위를 진짜 취득해야 되냐, 대학교 학위 필요도 없는데 요즘 세상에 학위 취득한다고 해서 월급을 더 받는 것도 아니고 더 대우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정말 그 4년 동안 시간을 허비해서 해야 되냐, 이메일로도 질문을 많이 해주시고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거든요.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일반인들 중에 대학교 학위 필요 없고 바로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해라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생각을 가졌던 적이 잠깐 있었는데, 어렸을 때요, 20대 초반에 일을 하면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지도하고 논문도 쓰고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나름의 생각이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왜 학위를 해야 되냐. 일단 사람들이 대학 학위, 졸업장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졸업장을 따는 그 목적은 취업을 하기 위한 하나의 상징화된 개념이라고 봐요. 졸업장, 꼴, 취업 이런 식으로요. 저희가 고등학교 혹은 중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죠. 그러니까 좋은 대학을 가야 좋은 직업을 얻는다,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한다, 이런 식으로 대부분 주입시키죠. 그러한 주입에 의해서 우리들은 교육을 받아왔고, 어떻게 보면 세뇌되었고, 그런 사고관에서부터 이미 잘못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호봉 얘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많이 했지만, 대학 학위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 보면 솔직히 학업의 열등감을 좀 가지신 분들이 그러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회에서 살다 보면 어른들 중에 나이 많이 든 세대분들 중에, 아니면 요즘은 또 젊으신 분들도 그러더라고요. 학위 필요 없다, 고등학교 나와서 그냥 바로 취업하면 된다, 그게 장땡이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죠? 게다가 요즘 공무원분들 대학교 졸업 안 하고 많이 시험 준비하시고, 그리고 임용되셔가지고 대학교를 자퇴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많습니다, 상당히. 경찰 공무원분들은 대부분 고졸이에요, 요즘은. 예전에는 대졸이 많았거든요. 요즘 다 고졸이더라고요. 그래서 공무원분들 중에 학위 공부에 좀 열등감을 가지신 어른 세대, 아니면 요즘 젊은 MZ 공무원분들도 자기가 이제 학위가 없어가지고 새로 들어오신 분들, 아, 학위 필요 없어, 일하는데 뭐 아무 지장이 없다, 뭐 아무런 영향 없다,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영상에서 요즘 대학 학위 따가지고 다 좋은 일자리만 원한다, 힘든 일자리로 가지 않고 소위 말해 중소기업으로 안 가고 다들 일 안 하고 논다, 눈만 높아졌다. 그렇죠? 뉴스나 미디어에서도 말하기를 고등학교 졸업하고 뭐 취업을 해야 된다, 취업시켜야 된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대학교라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공용화된 가르침을 배울 수 있는 곳이다라는 것이고요. 대학교 교육은 굉장히 일반화돼 있고 굉장히 제도화가 돼 있어서요. 전 세계적으로 또 어느 정도는 공통된 커리큘럼이라든지 가르치는 방식이라든지 교과서라든지 개론서 이런 것들이죠. 어느 정도 통일화돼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교수님들도 서양의 영국이나 미국식의 교육을 받고 어느 정도의 균등화된 일관화된 학계에서 통용화되고 있는 지식들을 배웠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 결국에는 그 가르침을 받는 학생들은 한국이든 여기 중동이든 미국이든 일본이든 영국이든 어느 정도의 공통된 언어와 방식으로 학생들이 배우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의 어느 한 국가에 학부생으로 있는 A씨가 있다고 봅시다. 그 A 학생이 지금 대학교에서 졸업반에 있고 조만간 학위를 취득할 예정이다 라는 그러한 사례를 봤을 때 우리가 그 학생이 어떠한 과정을 겪었고 무엇을 공부했고 얼마나 많은 고통과 스트레스를 감내했고 어느 정도의 또 경제적인 투자를 했는지 대충 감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맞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의 BC도 마찬가지죠. 미국에서의 BC는 4년제 대학교에 무슨 땡땡 전공을 해서 지금 학위를 취득한 사람입니다. 대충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동안 전공 과목 몇 개, 뭐 교양 과목 몇 개, 그리고 뭐 이런 이런 과정을 통해서 4년의 헌신과 투자가 있어가지고 그 학위를 부여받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한국에 있는 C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듯 대학교 학위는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의 통일된 일관성을 준다는 거죠. 마치 자격증과도 같습니다. 한 학생의, 정확하진 않지만 한 학생의 이 4년 동안 그런 노력과 투자를 어느 정도는 반영한다는 거예요. 세계 갖고 있는 여러 고등학교들이 있고 뭐 교육도 다르겠지만 시스템이 다를 거 아닙니까? 근데 대학교의 교육은 우리가 일반적인 수준에서 생각해 봤을 때 어느 정도의 균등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학교 학위를 가졌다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통용할 수 있는, 전 세계적으로 일반화된 교육을 한 사람이 받았고 그 과정을 무사히 견뎠다. 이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대학교 학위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70%, 뭐 요즘은 계속 대학 진학률, 졸업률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대충 뭐 60에서 70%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선진국은 약 40% 정도로 더 낮죠. 아무튼 40에서 뭐 70%까지 사람들이 대학교에 진학한다는 거죠. 그 사이 안에서 10명 중에 뭐 4명, 5명, 6명은 대학교에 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냥 고등학교 수준에서 그냥 고등학교 졸업장으로 무언가를 도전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대학교 학위를 가진 다른 세계 여러 나라의 그 학생들, 사람들에 비해서 검증이 덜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등학교의 교육 과정은 대학교의 과정보다는 현저하게 덜 일관화돼 있어요. 각 시스템이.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대학교라는 그러한 교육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보편화된 지식을 학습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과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다른 인종들과 다른 여러 나라의 국적을 가진 사람들과 경쟁을 하면서 거기서 배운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학위로만 가지고 무언가를 해보겠다라고 결심하신 분들은 진짜 마음을 정말 단단하게 먹으셔야 되고요. 보편화된 교육을 받으신 그 과정을 통과하신 분들보다 더 출중하고 뛰어난 그리고 특수한 능력을 겸비하셔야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들 중에 성공하신 케이스로 인용이 많이 되는 분들이 있죠. 마크 주커버그라든지 빌 게이츠라든지 그런 분들은 애초에 대학 학위가 필요 없는 사람들이죠. 왜냐, 워낙 뛰어난 전 세계 0.0001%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미 학부 때부터 교수들 이상의 교수들의 능력을 능가하는 실력을 이미 가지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아니면 그러한 잠재력을, 그렇다면 고등학교 졸업장으로만 이 사회에서, 이 정말 치열한 이 정글 사회에서 여러분이 그걸로만 승부수를 보겠다라고 다짐하신 분들은 정말 큰 결심하셔야 됩니다. 쉽지가 않은데요. 이 보편화된 교육을 받았다는 것은 어딜 가든 어느 정도의 예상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의 자질과 능력이 검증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보편화된 교육을 받지 않은 고등학교 졸업장만 가지고 무언가 해서 성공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이상의 능력을 스스로가 검증을 해야겠죠. 타인들에게. 특수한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빌 게이츠와 마크 주커버그로 예를 드는 고졸자 성공 사례를 드는 것은 무모하고 그냥 생각 없이 비교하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사람들을 가지고 무모한 비교를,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판단했을 때 자기가 남들보다 월등히 출중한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보편적인 교육 시스템, 교육 제도를 거치셔라, 이 말입니다. 저도 남들보다 출중한 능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도가 설계해 놓은 그러한 교육 시스템에 안착해서 그 학계, 그리고 지도교수, 그리고 그 전공 교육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러한 이론과 과정을 습득을 하고 그 방법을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부족한 능력을 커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의견 자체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랑 좀 결이 좀 다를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출중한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그 제도권 교육을 이수하셔가지고 철저하게 그 제도권 교육이 주고 있는 방식대로 과정을 거쳐서 학위를 취득한다든지 자격증을 취득한다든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대학교 학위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원하는 한 회사에 다른 경쟁자가 있는데 그분은 학위가 있어. 인사과에 채용 업무를 담당하는 그 사람이 경쟁자인 대졸자를 채용했어요. 그 사람을 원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검증할 수 있는 그런 무언가를 내놓지 않고서는 그 사람들을 이길 수 없는 겁니다. 역지사지로 여러분이 인사 담당자이면 수많은 지원자들 중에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의 실질적인 능력과 자질을 검증할 수 없는 그러한 환경에서 누구를 채용할까요? 이미 제도가 검증한 사람들을 뽑아야겠죠. 왜냐하면 각각의 사람들은 타인의 능력과 자질을 검증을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능력이 없으면 대학교 학위를 취득해라. 단 남들보다 출중한 능력들이 몇 가지 있다, 한 가지라도 있다 그러면 따지 마세요. 근데 생각했을 때 없어. 하나도 없어. 여러분이 보통 이상의 직업을 구하기를 원하시는 분이면, 그러니까 3D 잡 이상의 사무직을 원하신다면 대학교 학위를 당연히 따야 되는 겁니다. 무슨 수로 검증을 할 겁니까? 타인이 여러분을 무슨 수로 검증할 것인가? 그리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무슨 수로 검증시켜서 타인에게 보여줄 것인가? 방법이 없다. 그래서 잘 선택하시길.